안녕하세요. 슬라임 김민재입니다. 오늘은 잠깐 해외 직구 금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잘못된 내용이 많이 나오는 것도 있고 저도 그게 잘못된 내용인지 아닌지 잘 모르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 정리해 볼까 합니다. 다만 영상을 만든 게 5월 26일이고 업로드는 6월 3일에 되니 그동안 규제안이 바뀌거나 제가 잘 몰라서 안 적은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은 해외 직구 금지의 탄생 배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유는 대충 알리와 테무 때문입니다. 최근 이 두 곳을 이용해 직구를 하는 사람이 엄청 늘어났는데요. 문제는 이 두 곳 모두 제대로 인증되지 않은 업체라 해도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미인증 업체에서 직구를 할 경우 높은 확률로 물건이 배송되지 않거나 불량품이 배송되었고 해외 직구 특성상 이에 대한 구제나 보상은 물론 AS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믿을 만한 통계인지는 모르겠지만 해당 피해 비율은 약 4분의 1이라고 합니다. 전체 이용자의 4분의 1이 이런 피해를 봤단 건지 아니면 전체 주문 중 4분의 1인 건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같은 문제를 쿠팡도 가지고 있긴 했지만 쿠팡의 경우엔 국내 업체인 만큼 책임자가 국내에 있어서 이슈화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구제와 보상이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알리와 테무는 아직도 별다른 구제책이 준비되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이건 꽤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문제이고 최근 가장 크게 점화되고 있는 문제는 아동용 완구에서 기준치를 아득히 상회하는 양의 유해물질이 검출된 것입니다. 해당 이슈는 직구 규제를 내세우는데 상당히 좋은 대의 명분과 가불기가 되고 있습니다. 애들을 보호해야 한다는데 반대한다? 쉽지 않죠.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규제 내용에 대해서입니다. 우선 직구 규제 같은 시대착오적인 규제는 한국에서만 한다, 중국도 아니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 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우선 EU에서도 직구 규제를 하고 있고 규제 내용도 한국과 비슷합니다. 또한 직구를 완전히 금지하는 게 아니라 일부 품목에 한해서 KC 인증을 하라고 요구하는 것이고요. 해당 품목들은 FTA에서 해당 국가의 인증기관의 인증을 거칠 것을 정당히 요구할 수 있는 품목들로만 되어 있습니다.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규제 내용이 바뀔 수도 있지만 우선 흔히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찌라시처럼 직구를 전면 금지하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사실상 직구를 금지하기보단 비용이 비싸지고 별로 믿음직하진 않지만 안전장치가 조금 생긴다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리고 규제에 대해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 피규어 직구 문제와 제조업체에 막대한 피해가 간다는 내용인데 뭐 중요한 건 나중에 말하고 기존 규제 내용을 기준으로 아동용 완구 제한은 15세 미만 이용 가능 완구를 말하는 것으로 대부분의 피규어와 프라모델은 해당 사항에 안 들어갑니다. 또한 규제 이전에 미리 예고한 상품은 적용 대상 외라는 어느 한 커뮤니티의 이용자가 직접 해당 기관에 문의해서 답변을 받았다고 합니다. 제조업체의 경우엔 KC 인증을 안 받은 부품을 수입하는 데는 규제가 없습니다. 제조업체에 대한 규제는 어디까지나 수입한 부품을 그대로 파는 게 안 될 뿐입니다. 해당 부품을 사용해 제품을 만든 뒤 KC 인증을 거쳐야 판매가 가능하다는 규제인데, 놀라운 것은 이것은 규제 전에도 똑같이 판매 제품에 KC 인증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전혀 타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사실상 철회를 거치면서 완구류의 경우 기준치를 넘겼던 제품만을 규제 대상으로 삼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KC 인증은 신뢰할 만한가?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없는 것보단 낫다입니다. 한국의 KC 외에도 CE, PSE, CCC 등 다양한 국가 인증기관이 존재합니다. 허나 해당 인증들은 어디까지나 국가에서 한번 검수했다지 완벽하게 안전하다는 의미의 인증마크는 아닙니다. 실제로 KC 인증의 경우 이슈가 된 대표적인 사건이 비교적 최근에 하나 있었죠. 바로 가습기 살균제입니다. 자신은 해당 사건에 대해 잘 모른다 하면 다른 유튜브 정리나 뉴스를 찾아보시기를 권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가습기 살균제 역시 KC 인증을 받았었으나 안전하지 않은 제품이었고 매우 많은 피해자가 발생하고 맙니다. 해당 제품의 경우엔 업체에서 거짓 신고를 통해 KC 인증 절차를 몇 가지 우회해 일어난 사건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얼마든지 속이려 하거나 우회하려면 할 수 있는 수준의 인증이란 것이겠죠. 다만 이건 KC 인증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국가 인증들이 모두 비슷한 사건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신뢰도는 다 비슷합니다. 얘들 모두가 못 걸러낸 대표적인 사건이 겔7 배터리 폭발 사건이 있습니다. 사실 국가 인증을 떠나서 다른 어떤 인증이건 간에 100% 신뢰할 순 없습니다. 그래도 이런 인증이 있는 나라하고 없는 나라하고 안전사고율이 꽤 차이가 나는 만큼 없는 것보다는 나은 게 사실입니다. 다만 문제는 한국의 KC 인증의 불합리함에 있습니다. 다른 국가 인증의 경우 이미 유통업자가 인증을 받은 제품의 경우 개인이 해당 제품을 직구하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는데, 한국은 개인이 직구할 경우 일정 가격을 넘기면 KC 인증을 받아야 하고, 그 외에도 다른 유통업자가 같은 제품을 판매하려면 또 KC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이게 세금 더 떼먹으려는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곤 하는데, 국가 인증은 비영리 사업이라 어디까지나 시험 항목당 시험비이고 그 시험 장소와 기술 비용이 준내 높아서 세금은커녕 수수료도 안 나온다고 합니다. 이걸 또 아는 분들은 최근 나온 민영화 얘기로 말이 많던데, 애초에 인증도장 찍는 것 외에는 민간기업에서 하던 거고 다른 나라도 민간기업에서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민영화가 된다고 해서 극단적인 가격 변동 같은 건 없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KC 인증에서 개선되어야 할 건 어디까지나 이유를 알 수 없는 저 불합리한 체계부터 고치는 게 급한 상황이죠. 얘기가 좀 샜는데 정리하면 1. 난리친 것과 달리 별거 없는 규제다.
2. 난리치던 인터넷과 언론 양쪽 모두 전문가다. 3. 슬라임 아저씨는 전문가다.